쌤이 저를 되게 성실한 캐릭터로 알고 계시는데 쌤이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제가 이제 신영균 선생님 파였던 거죠. 근데 제가 약간 반에서 신영균 전도사 약간 이런 느낌이어갖고.
저는 집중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할 때는 집중했다. 내 새끼들은 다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 새끼들은 전원 일 등급이다를 목표로 지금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어. 자, 오늘은 이제 막 대학에 합격한 그런 아주 다시 자, 오늘은 이제 막 대학에 합격한 선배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목표 대학에 합격할 수 있는지 그런 전략을 짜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온 제자들이 막 이 학년, 삼 학년 이게 아니라 이제 막 대학에 합격한 그 합격 통지서를 받고 온 따끈따끈한 선배들이에요. 한 명씩 소개를 해볼게요. 자, 광원이부터 소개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십구 학년도 대입에서 연세대학교 국제학부 하스학부의 활동 우수 전형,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한 정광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구 학년도에 서울대학교 일반 전형으로 조선해양공학과에 합격한 권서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구 학년도 대입에서 고려대학교 국어교육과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김혜리입니다.
일단 합격의 박수를 치도록 할게요. 다들 일단 합격한 거 진짜 축하하고, 이게 이제 현장에서 선생님 수업을 들은 친구도 있고, 일단 온라인으로 들은 친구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자, 일단 이번 시간에는 이제 스카이 합격, 이게 여러분들 사실 이제 스카이를 목표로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을 텐데, 스카이 더 나아가서는 이제 뭐 누구나 스카이 가야 되는 건 아니니까 자기 목표 대학에 합격하려면 어떻게 준비를 하면 되는지 그런 걸 선배들하고 좀 얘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가볍게 가볍게 시작합시다. 수능 끝나고 뭐 하고 지냈는지, 광원이부터. 수능 끝나고 뭐 하고 지내요?
저는 제가 솔직히 공부 같은 거 막 열심히 할 줄 알았는데, 아, 그러니까 대학 합격하면은 이제 미리 또 해야 되잖아요.
수능 끝나고 공부할 줄 알았다고? 어, 거짓말하지 마.
네.
어, 그래서 뭐 하고 지내요?
그럴 줄 알았는데 <laughs> 아쉽게도 그런 시작은 아직 못했고요. 어, 공공년생이다 보니까 이제 또 뚫리잖아요, 술집이 이제 거의 이틀에 한 번씩 술 마시고 또, 네, 그리고 자기개발 이런 거는 아직 못하고 있고요.
음, 친구들하고 어, 어, 주량 개발하고 있잖아.
네.
그것도 자기 개발이에요.
아, 그렇죠.
아, 잘 지내고 있네.
<laughs> 네.
어, 소영이는? 소영이는 선생님이 인스타를 보니까 맨날 맛집 탐방 다니고 있던데 뭐 하고 지내요?
놀, 놀고 보고 싶었던 공연들 보고 먹고 <laughs> 마시고 곧 여행 가요.
음, 여행 가고 먹고 마시고.
네.
어제도 보니까 친구들하고 한잔 한 것 같더라고. 인스타 테이블에 술이 종류별로 쫙 있는 모습을 내가 봤어요.
아니, 그거, 그거는 아홉 명이 마셔서.
마셨어, 안 마셨어, 어제?
아니, 어제 아니고 그제, 그제.
아, 그저께? 어, 그저께 마셨어요. 음, 혜리는 뭐 하고 지내요?
저도 이제 수능 끝나면 일본어 공부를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작심삼일이라고 딱 일월 삼일부터 풀리기 시작해서 <laughs> 매일 놀고 술 마시고 그냥 여행 계획 조금 짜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공통적으로 뭐냐면 대학에 합격하고 나면 이거 일단 대학생 될 공부도 좀 하고 해야지 하지만 정작 끝나고 나면 그렇지가 않지. 자기 그동안 하고 싶었던 거 하고 이러고 지내는데 우리 온라인 제자들도 그렇게 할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목표 대학에 이제 다들 합격을 했는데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보통 이제 자기가 가고 싶었던 학교들이지. 합격 그 딱 소식을 처음 딱 접했을 때 그때 기분이 어땠는지 그 환희 그거를 그대로 전달해 주세요. 서영이는 어땠어?
약간 꿈인가 생신가 싶은 그런 생각도 들고 약간 한동안은 되게 실감이 안 났던 것 같아요.
이 수험번호를 요즘에 수험번호를 컴퓨터에 땅 치면은 뭐 빵빠레 같은 거 나오니? 그러진 않고 그냥 합격합니다. <laughs> 왜? 나 때는 그랬어. 나 때는 에이아르에스로 전화로 했거든.
그냥 페이지에 합격 이렇게 한쪽에 써 있는
그러면은 소름이 쫙 돋아?
어, 약간 벙, 벙찌는 기분.
벙찐 느낌? 음, 광원이는 어땠어?
예전부터 생각해왔던 이제 합격생 인터뷰는 어떻게 할까? 그거부터 생각했어요.
<laughs> 합격생 인터뷰를 누가 해줄 거라고 이미 생각하고 있었다는 얘기네.
아니, 저희 학교에서도 뭐 할 수도 있고 뭐 막 후배들이 모를 수도 있, 있고 하니까 그때 이제 멘트가 있어야 되잖아요, 좀.
어, 그래? 어, 굉장히 건방지죠. 음. 왜 혜리는? 추가 합격의 기분은 또 남다르지.
다르죠, 이게 불합격은.
처음에 떨어졌다라는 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번호 기다리다가 딱 합격하면은 그때는 좀 기분이 더 어때?
네. 네. 그때는 진짜 울 뻔했어요.
여러분들도 일 년 후에 이렇게 될 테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스카이, 이제 소위 말하는 스카이가 우리나라에서 명문대라고 하니까 스카이 합격을 위해서 자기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 나는 이런 노력을 했다. 간단하게, 간단하게 답변할 수 있는 것. 나는 남과 다르게 이런 노력을 했다. 서영이는 어떤 노력을 했어요?
저는 이게 학종을 계속 준비하다 보니까 학교에서 하는 프로그램들에 최대한 많이 참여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외부에서 하는 거점 학교 같은 활동도 하고 계속 그렇게.
많은 활동들, 이게 쓸 거가 많아야 되니까. 응, 광원이는.
어, 저는 막 남다르다기보다는 저는 사실 제가 살면서 잠을 줄일 일이 있을 거라 생각을 못 했는데 이제 고삼이 되니까 그래도 좀 폼이 나야 되잖아요, 공부하는.
음. 근데 내 수업 시간에 왜 잤어?
아니 그거 아니 그 아니 그건 잔 게 아니라 잠깐 졸은 거죠, 그거는.
<laughs> 그래 그래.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잠깐 이렇게 이렇게. 어, 그래서 알았어요.
예, 아니 그걸 잤다고 하면 좀 그렇지.
그럼 어떤 노력을?
집 가서 바로 안 잠들고 또 공부도 좀 해, 하고 독서실도 다니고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는 좀 잠이 많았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몇 시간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데 하여튼 되게 많이 줄였어요.
혜리는?
저는 이제 좀 내신을 따기가 쉽지 않은 학교로 가서 내신 점수로 따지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어요.
이게 이제 자율형 이런 학교지?
네, 그런 학교에 다녀서 저는 비교과에서 조금 그런 부분을 만회를 하려고 생각을 해서 들어가는 동아리마다 다 기장이랑 부기장 이런 거 다 하고 학급 임원이나 뭐 학년 임원이나 이런 걸 다 참여를 해서 그래도 생기부를 좀 알차게 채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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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쪽으로 이제 많이 준비를 했구나. 자, 그러면은 수험생 할 때 이거 이제 제자들 많이 궁금할 텐데, 온라인 제자들이 수시 정시 배분을 어느 정도를 해야 되고 그 다음 각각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분명히 있었을 거란 말이야. 이제 학종을 준비하면서도 이거 혹시 떨어지면 이제 정시까지 가게 되는데 이런 거 준비를 했을 거란 말이지. 수시 정시를 어떻게 나눠서 공부를 했고 각각 어떻게 준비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혜리부터 한번 얘기해보자.
어, 일단 일 학기까지는 이제 대입에 들어가는 내신 시험이잖아요. 그러니까 일 학기까지는 내신이랑 수능을 거의 칠 대 삼 정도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일 학기가 완전히 끝나고 나서부터는 이제 수능 백 퍼센트 공부로 돌려서 수능에만 열중을 했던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칠 대 삼 뭐 이렇게 말을 하기는 하지만 내신 공부랑 수능 공부랑 아주 별개라고 생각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어, 내신 공부를 하면서 수능에서 써먹을 수 있는 팁이나 그런 것도 많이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그거를 별개라고 생각해서 학습을 하다 보면은 이게 자꾸 머리가 복잡하고 좀 공부가 잘 안 될 수가 있으니까 그냥 같이 공부한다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훌륭한 교사가 될 수 있는 자질을 가진 것 같아. 말을 잘해 기본적으로. <laughs> 역시 사범대 지원생. 음. 그리고 서영이는?
일, 이 학년 때에도 시험을 볼 때 그 이, 삼 주 전에 내신 공부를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대를 딱 맞춰서 평소에는 정시 공부를 하다가 이, 삼 주 전에 내신으로 돌리는 그런 방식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광원이.
입시라는 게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끝까지 뚜껑을 가-, 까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수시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가급적이면 최저를 맞춘다라는 생각으로 정시를 공부하시는 게 아니라 수시를 자기가 수시 목표로 한 대학에 정시로도 갈 수 있을 만큼의 점수를 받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해주고 싶은 얘기가 바로 이거였어요. <laughs> 야, 완전 입시 전문가야, 그지? 보통 수시원서 내고 나면은 애들이 이제 그 대학으로 논술을 보러 가거나 이렇게 가면은 예를 들면 서울대학교 있으면 샤 이렇게 써 있잖아? 문 딱 들어가는 순간에 이게 내 대학 같아.
그쵸.
어, 근데 나중에 확, 확인해 보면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사실은 더 많지. 수시는 경쟁률이 높으니까. 그래서 그 뒤에까지 정시까지 가게 되더라도 나는 이걸로 합격을 한다. 이 자세로 공부하는 게 사실은 맞는 거지. 그죠? 어, 준비를 다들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다음 질문 해볼게요. 목표 대학이 있다는 전제하에 거기에 합격하기 위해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고 어떤 전략을 세우면 나같이 합격할 수 있다. 이런 얘기 한번 해볼게요. 광원이부터 한번 얘기해보자.
그러니까 제가 막 사실 소스가 많은 쪽에 산 게 아니어서 막 전략이라기보다는 네, 정보가 많진 않았어요.
정보를 말하는 거지, 입시 정보. 음.
그래서 전 자세 쪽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싶은데, 이게 목표 대학이라고 하는 게 저도 사실 스카이를 목표로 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거기 들어가고 싶다라는 그 하나의 마음가짐으로는 하기를, 하- 뭔가를 이뤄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면 뭐가 좋을까? 공부를 잘해서 그 대학에 들어가면은 무엇이 좋을까라고 생각을 본인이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대학에서 내가 뭘 얻을 수 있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고, 아, 이제 그것 때문에 내가 이 대학을 들어가야겠다라는 어떤 내적 동기를 키웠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현실적인 얘기기도 한데 굉장히 전략적인 놈이에요. 그죠? <laughs> 어, 그 다음 서영이는.
저는 일단 목표를 잡을 때 높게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 때문에 이렇게 막 거만해지라는 얘기는 아니고 일단 저도 약간 서울대를 갈 정도의 내신이라고는 생각은 안 했었는데 이게 계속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게 가능성이 조금씩 보였던 것 같고, 그리고 수시에서는 특히 전형이 많잖아요. 그래서 전형이 어떤 전형이 자기한테 제일 맞는지를 분석하는 게 제일 중요한 하나의 전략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한 번의 시험으로 무너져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일 학년 내신으로는 스카이는 별로 꿈꿀 수 없는 그 정도의 성적이었는데 그래도 아, 하다 보면 그래도 길이 열리지 않을까? 나만의 방식으로 뭔가 교과가 부족하면 비교과를 채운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부족한 점을 보완해 나가면은 그래도 좀 길이 뚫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포기하지 않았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이, 삼 학년 올라가면서 조금씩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해서 이렇게 좋은 학교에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의고사 한 번 못 봤다고, 뭐 내신 시험 한 번 못 봤다고, 아, 나는 정시야, 나는 재수야 이러지 말고 그냥 끝까지 한번 해볼 때까지 해봤으면 좋겠어요.
다들 끄덕끄덕하네. 공감하는 얘기인가 봐. 선생님, 이건 하나를 물어보자. 목표 대학이 확실히 있었지, 서영이는?
네.
강원이 있었지?
어, 네, 저는 좀 비교적 늦게 생겼죠.
그래도 있기는 있었지. 삼 학년 수험생활 하면서.
네, 네.
혜리도 당연히 있었지.
네.
어. 일단은 이것부터 나는 진짜로 말해주고 싶은 거야. 선생님이 현장 강의 하면서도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애들하고 소통하면서 수업을 진행하는 편이잖아. 가고 싶은 학교 어디야? 그랬을 때 어, 몰라요, 몰라요. 이런 친구들이 너무 많아. 근데 이렇게 나중에 이제 합격하고 온 친구들을 보면은 진짜로 나는 목표 대학이 있었고 그 목표 대학이 어떤 전형들이 있으며 나한테 맞는 전형은 어떤 것이고 그러니까 내가 수시 정시를 나눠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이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나는 하루하루를 시간을 어떻게 쪼개서 보내야 되는지 이게 있더라고. 네. 수험생활 플래너 썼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하루하루 계획을 세우면서 이렇게 공부하는 자세 자체가 조금 남달랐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를 맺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전략을 잘 생각해가지고 준비를 하면은 분명히 이렇게 다들 자기 가고 싶은 학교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확신을 해요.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 선배들하고 어떻게 하면 이제 자기 목표 대학에 갈 수 있는지 이런 얘기를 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질적인 얘기들, 뭐 생활 습관은 어떻게 됐으며 공부법은 어떻게 됐고 이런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기대되죠? Coming soon, 조금만 기다려요.